안녕하세요. 서울개인택시조합 뉴스입니다. 조합 창립 제54주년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5월부터 조합비 지로 고지서가 변경됩니다. 2024년도 개인택시 보수교육 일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존 기여금 제도 규정이 변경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현대자동차 쏘나타 1호 택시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조합은 지난 20일 교통회관 3층 아모르홀에서 차순선 이사장을 비롯한 직책 보유 조합원, 새마을금고 이사장, 복지법인 대표 등 관계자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54주년 창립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창립 기념식에는 전임 이사장 및 창립 원로회 회원들이 참석해 더욱 의미를 더했는데요. 기념식은 창립 54년 경과보고, 조합원 및 우수직원 표창, 기념사, 축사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외적이나 모든 면에서 우리 조합원들과 더불어서 좋은 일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우리 티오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도 하나의 좋은 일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은 우리 조합 5만 명과 더불어서 우리 임직원 또 우리 대의원을 비롯해서 이런 분들의 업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서 매우 기쁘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규제를 풀고 또 개인 택시를 진입할 수 있는 여건이 개선된 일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합이 없으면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5만 명 조합원들께서 조합에 하는 일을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야만이 지금 어렵게 난제되어 있는 복지 퇴직금 제도가 해결될 수 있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차순선 이사장은 앞으로도 조합원들의 수익 향상과 복지 증진, 택시 업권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2024년 5월부터 업무 효율성과 예산 절감을 위해 조합비 지로고지서가 변경됩니다. 변경된 지로고지서는 A4 사이즈 3단 접지로 조합원님들의 납부 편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기존 신한은행과 함께 새마을금고가 추가되어 2개 가상계좌로 납부 가능해집니다. 또 가장 큰 변화는 고지서에 표시된 QR코드를 통해 조합비를 납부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 지로 가입 방법은 먼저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 실행 후 모바일 지로를 검색해 앱을 설치합니다.
모바일 지로 앱 실행 후 회원가입을 선택해 순서에 따라 가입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간편 로그인 후 QR 납부 버튼을 선택하고 지로용지에 표시된 QR코드를 스캔합니다. 자동 팝업창에서 예를 선택하고 납부 금액을 확인, 체크 표시를 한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자주 쓰는 납부 계좌로 등록에 체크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납부 내역을 확인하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납부가 완료됩니다. 조합원 여러분께서는 새로 바뀐 QR코드를 통해 편리한 조합비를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2024년도 개인택시 보수교육 과정 교육 일정이 편성되었습니다. 서대문, 은평, 용마지부 교육대상자 교육 일정입니다. 강북, 노원, 도봉, 성북, 중랑지부 교육대상자 교육 일정입니다. 강서, 양천지부 교육대상자 교육 일정입니다. 관악, 강남, 남서, 영동, 중앙지부 교육대상자 교육 일정입니다. 강동, 송파, 동부지부 교육대상자 교육 일정입니다. 개인별 보수교육 일정은 서울특별시 교통문화교육원 홈페이지에 방문해 운수종사자 교육 일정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08년부터 조합원 자격이 상실된 조합원에게 지급하던 기여금 제도 규정이 변경됩니다. 현재 기여금 40만 원을 정액제로 지급해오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당해년도 일반회계 예산에 기여금 지급 금액의 한도를 반영, 편성해 대의원의 의결로 지급 금액을 결정합니다. 다만 2024년 6월 양도자까지 기존 규정과 같이 8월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5월 1일부터 31일까지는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기간입니다. 조합에서는 조합원님의 편의를 위해 전화와 지부 사무실을 통해 종합소득세 신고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지부 사무실 현장 접수는 5월 13일부터 24일까지 지부 사무실에 파견된 해안플러스 직원에게 접수를 요청하시면 됩니다. 신고 대행 수수료는 5만 원입니다.
지난 4월 24일 잠실 교통회관 앞에서 현대자동차 중국 공장에서 생산한 택시 전용 쏘나타 1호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쏘나타 택시는 택시 전용 powertrain을 탑재하고 2열 거주 공간을 확대하는 등 특화된 상품성을 갖춘 차량이라며 택시 전용 모델로서 차별성을 갖춘 쏘나타 택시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서울개인택시조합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